안녕하쇼. 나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신영국입니다.
음, 이거 좀 바짝 들어봐.
예, 예.
이게 뭔지 알지요? 닭발이요. 응?
아유,
닭발인데 여기 누님한테 얘기도 않고 나루강 강나루 식당 왔는데 누님이 또 이 닭발 요리를 기가 막히게 잘하신다네.
옛날에 많이 해보셨다고.
아이, 그래가지고 이거 닭발 쪽쪽쪽쪽 빨아먹고 그러면 맛있잖아 이거.
아, 얘기도 안 하고 그만요.
아니, 안 하면 어때요? 이걸 또 해달라고 하면 또 야이 엠비알놈들아 내가 그걸 할 이?
예, 예.
나이냐 어쩌고저쩌고 안 하려고 그러니까 느닷없이 갖다 디미는 거야.
어, 이게 너무 많아 그런지.
아니, 만어도 빨아먹다 보면 금방 없어진다니까.
아, 뭐 치우고 계시네.
누님! 저 와시오.
아, 뭐들 인자 다 까들려 온디야. 염병 일찍 오지.
이거 봐요. 아니, 일찍이나마나 지금.
아이고 씨발 뭐 닭발을 갖고 온디야.
야,
아, 누님이 좋아하는
아이, 하이, 짝짜라짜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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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염병이 까불고 염병하네.
닭발이 이렇게 좋아요. 싱싱하고.
아니 오늘 그 쬐깐 닭발을 갖고 왔대.
병아리 닭발인가 봐.
아, 이 요게 더 맛있어.
지금 뭐라고?
맛있겠네.
좀 해주시오.
염병하네. 씨발로 뭐가 언제 다여.
쪽쪽 빨아 먹어야지.
요것은 염병 왔네.
아, 좀만 요, 누님.
<laughs>
이걸 어떻게 하라고. 참말로 심나는 그냥 빡 엎드려 불란 게.
아니. <laughs>
봐봐, 혼날 줄 알았잖아. 뭐라고 알았어.
아니.
씨발로 먹어. 아니
아니, 그런데 이거 금방 해결할 수 있지?
어.
그나마나 짜짜짜짜짜.
아니 어떻게 염병을 까불고 앉았네. 씨발.
<laughs>
조금만 있어 먹어.
그래요, 그래요. 됐어, 됐어.
응, 요놈아.
누님도, 누님도 좋아한다며, 이거.
모자랄 것 같아. 한 주먹 더 해. 됐어.
좋아야 되지. 배가 고파야 좋아하지. 언제 있어 처먹으려고 내가 갖고 와. 이씨. 씨발로 먹었어.
봐봐.
아니, 누나 어지간하면 잘 해줘요. 때려 부시지 말고.
팍! 패불나게 이 씨발로 먹어 그냥. 아니 참말로 끝나고 이제 방에 들어가야 이제 다 까, 갖고 이거 언제 삶아서 먹어?
아!
누님 나를 가지 말자고 했어. 근데 형님이.
씨발로 먹어 그냥.
음.
아.
백개야! 상치우게.
<laughs> 빨리 좀 맛있게 해줘.
그만 찍어! 씨발 거 그냥.
맛있게 좀 해요. 나도 한번 배워서 해게. 양념 넣으시오. 아니,
어휴, 막.
마늘!
그 다음에 고추장, 고추장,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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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야, 선제 상추도 맛있겠네.
아, 쫙 이제 넣는 거야.
야.
그냥 뚝딱뚝딱.
그냥 무작정 그냥 내면 쭈싹. 아유,
와, 푸짐하게.
아유.
아이, 야, 여러 가지 들어가네.
저 정도면 소주 뭐 한 박스. 그러면 소주 한 박스. 그게 뭐요?
미운 안 넣으면은 그 다 거짓말이야.
어.
미운 안 넣는다고 한 것도 다 거짓말이야.
그렇지.
나는 거짓말 아니야.
미원 만나. 야, 고춧가루. 그냥 들이대면 잘라지. 야, 맛있게 생겼네.
익었어?
아 뜨거라.
어, 뜨겁지? 한번 뜯어보고.
이거지. 소보 삶아 내붙은 거야.
어, 아까 삶아서. 음. 아, 닭발이 살았어.
아이고 존나게 뜨겁네.
소주도 먹어야 돼. 이야.
이야.
아이고 뜨거라.
아유, 냄새 끝내준다. 누님도 이거 처음에 장사할 때 한두 번은 실패는 했었지.
안 있어.
안에서 첫 번째부터 이렇게 맛있게 했어?
그럼 뭐
어.
어, 그래요?
실패를
이야.
왜 눈이 많아요?
실패할 것이 뭐
여기 두 개고.
양념이 끝내준다. 요게 닭발입니다.
벌써 눈이면 뜯기 시작이요.
먹을 것이 없어.
음, 이거 하나 하고
아니, 그래도 빨아먹는 재미가 맛있잖아.
싱거? 싱거면 더 넣고 꽂다.
어.
딱 맞아. 야, 맛있다.
이 뼈를 손으로 발라내면 안 돼. 응? 뼈만 쏙쏙 나오게.
아 씨발 여기 있는데 뭔 접시를 가져가갖고 그려.
아니, 뼈, 뼈 빼는 거.
그게
아, 까시마.
아 요렇게 놓으면 돼. 이 밥은 안 먹고 씨발로 먹어. 오늘 저녁에 술로 양 채우네.
야, 맛있네.
이게 뼈를 쪽쪽 빨아먹는 게, 이게 뭐 딱 물렁살까지 싹 발라먹고, 딱
야. 근데 누님 되게 맛있게 드시네. 뭘 드시고 싶었었나 보네.
나 잘 먹어 이런 거.
그래? 왜 이렇게
싹 훑고.
당장 손 넣지 말고 술이나 먹어. <laughs> 나 장이장이요.
그거 한번 또 해줄까?
<laughs> 아니야.
뭘 하냐.
나루강유 가야지.
진짜 맛있네. 이게 너무 푹 물러도 빨아 먹을 게 없어요.
더 이상 물로도 아니야, 진짜.
음, 닭발이 좀 작아.
응.
중타?
향기땅 째까는 것이구만.
한 번에 이렇게 싹 빨려야 돼.
형님 잘 빠시네.
<laughs>
<laughs> 난 닭발을 빤다고.
아, 뭐. 예.
매운맛에 양념 맛에 쪽쪽 빨게 되는 거야 이게. 누님 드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형님 뭐가 죄송하다고 그렇게 죄송한데.
아, 아니 구독자 여러분 이게 맛있게 먹으니까 죄송하지.
아이고 배 아파 죽겠네 그냥 씨발놈.
아유. 아이고, 그것도.
닭발로 인기를 몇 년 끌은 거야.
삼 년 삼 년.
닭발로.
아, 닭발만요? 야,
닭발로 사, 사로 사본 거네. 야,
닭발, 돼지 갈비,
아, 돼지갈비도 해요?
돼지갈비.
찜.
야,
찜. 누님 다음에 돼지갈비 한번 사올까?
사오지 마! 비싸네.
돼지갈비?
사오지 마.
아니 돼지갈비가 이거 닭발보다는 더 맛있을 거 아니야.
사오지 마.
맛은 있지.
아, 그래? 그럼 사올게, 사올게.
아, 그럼 해야지. 뭘 또 안 넣는다고 그래.
사오지 마.
아, 전번에 며칠에도 누님이 거져서 얼마나 맛있었는지.
이거 뼈 있는 거 얼마요?
얼마나 많아 그건 묻지 마시고요.
아니, 뼈 없는 건 비싸.
아, 이거 이 아, 뼈, 뼈 없는 건 비싸요 또?
이만 원이 넘어가.
맞아, 뼈 발라놓은 거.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돈 만 원도 안 되던데 이거?
이거?
응.
그래요.
근데
사다 먹어야겠다.
어, 아 진짜 뭐 이거 뭐 얼마나 맛있어.
근데 이, 누님 뼈 없는 거보다 뼈 있는 게 낫잖아요. 어떤 게 나은 거예요? 뼈 없는 거.
먹기는 이제 뼈 없는 것이 좋지.
그렇지. 근데 재미가 없지.
근데 이제 빨아먹는 재미는 이제 뼈 있는 것이 낫고. 음.
아니 근데 누님 화장품 어느 회사 거 써?
<laughs> 씨발로 뭐 내가 어느 회사 줄 알아. <laughs> 애들이 사줘서 바른디.
아, 애들이 그냥 사다 줘?
그럼.
근데 엄청 이쁜 데다가 하얗게 바르니까 안 돼. 그러니까 좀 얼굴을 촉촉하게 약간 색깔 있게.
아이 씨발로 먹었지 이미 그냥 그런까지 다 간섭으로 오네 족 같은 거.
이?
지금.
씨발 먹지.
아니 나는 누님이 더 이뻤으면 좋겠어서 그래요.
자, 잔소리 말고 술이나 처먹어.
아, 지금도 이쁘신데 뭘. 음.
애들 중에 누가 화장품을 제일 많이 사와?
우리 막내가.
딸?
막내?
막내 딸? 야.
이야, 막내딸이.
무대에서 사면 좀 싼갑대.
응?
아, 부대.
응, 저기 저
아, 맞아.
어, 어,
진해가 있은 게.
아.
신랑이 군인이요?
군인인데 지금 공무원이야, 공무원.
음, 그 사위가 누님한테 잘 하십니까?
잘하지. 사우들이 다 잘하지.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우리 큰 사오가 제일로 잘이야.
누님, 아 그러니까 누님이 와라 그러면은 해군이니까 헤엄쳐서 와?
큰 사회?
헤엄쳐서. <laughs>
<laughs> 사위한테 한마디 하십시오.
한마디. 음.
뭐라고?
선물 사다 주고 참 고맙다. 너 화장품도 잘 사다 주고 화장품 회사가 어디?
뭐디야 이 족같은 그런 소리는.
<laughs> 사위야 고맙다. 화장품 많이 사다 줘서 이렇게 하면 되지.
무영이 아빠 열심히 잘 살아서 고마웠고
어.
응.
잘하고 잘 살아 이 새끼들이랑 이.
응.
고마워.
화장품 얘기 왜 안 해서?
화장품 얘기를 해.
내가 대신할까? 아니 나 장이장인데 말이오. 그 자네 장모님이 회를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면서 참네. 어떻게 되는겨? 좀 와봐 어떻게.
형님 왜 이렇게 납작하대요? 이?
응.
납작하고.
그리고 또 자네 장모님은 또 납작한 그 물고기의 회를 그렇게 좋아하신다.
납작
<laughs>
나
아니 이름은 모르고 <laughs>
나
납작하다
납작한 걸로.
납작한 것이 뭐가
회, 회 이게 그게 맛있다며요. 납작. 아, 나
납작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도 뭐 납작한 거 납작한 거야 이게.
아니 누님이 그랬잖아.
납작한 거네.
그 생선 이름을 알아야 되는데 납작한 것인데.
아 사오가 무엇을 알아. 납작한 것이 안 갖다 주는데.
아유 그러니까 저기 사위 납작한 걸로 갖고 오게.
납작하나.
아이
기, 기 근데 그 귀하대요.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알았기네 여자들 너희 와갖고는 밥을 처먹고는 아 왜 욕을 안 해요? 그래서 아이 손님한테 내가 뭔 욕을 해요?
어.
그랬더니 가면 야 이년들아 잘 가거라 그러리야 나보.
어.
내가 시키니까.
<laughs> 자기네가 시켜?
응.
어디서 왔니? 그렇게 물어보지.
어디서 왔냐고 하면 전주서 오고 뭐 먼 데서도 오고 막 그래.
아, 그래요?
그래서 장이장놈 그놈 안다고 그래요?
자기 형도 그렇게는 안 했겠지.
그때는 못했지 누님이. 예?
응.
이제 지금 자 그때 못한 거 여기다 할게요 해요.
야 이년들아 잘 처먹으면 잘 가 이년들아. 야 이년들아 잘 처먹으면 잘 가 이년들아.
<laughs>